아, 네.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넬름 십 퍼 일 작 쓰시고, 아, 챔멜은 이거 그냥 쓰시면 되고요. 망토도 괜찮고요. 아, 신발도 괜찮고, 네, 노목도 괜찮습니다. 이제 무기밖에 안 남았는데, 아, 무기만 교체해 주시면 돼요. 무기를 이제 구십칠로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무기만 이제 구십칠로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십칠에 힘도 한 육, 육 정도, 육이나 칠. 아, 스페판이요. 예, 스페판 이제 공이 월등히 높다고 하면 같은 가격에, 같은 가격에서 공이 높으면 스페판도 고려해볼만 합니다. 예를 들어 스페판 공이 백이인데 삼 정도요. 근데 지금 스펙에서 삼이면 크긴 해요. 근데 웬만하면 그냥 구십칠, 구십칠 십사 창이 날 것 같기도 하고요. 왜냐면 아직 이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삼 차가 스페판 끼시면 상당히 많이 부족합니다. 불편하죠? 예. <laughs> 예, 이 차는 공속 차이가 많이 나요. 스페판은, 스페판은 나중에 삼 차 나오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아, 그쵸. 여유되면 그 이상도 돼요. 일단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먼저 하시다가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직 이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. 예. 아, 그쵸. 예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아, 네, 제가 아, 일단 팔칠팔육인데, 어, 하나는 어펫이 다 있는 건데, 이거는 십 퍼 안 하시는 게 낫지 않나요?
아, 전사 청운은 꼭 팔십 대 맞춰야 됩니다. 예. 아, 요거는 육십 퍼센트로 해보세요. 예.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육십 퍼센트로 받고 나중에 십 퍼센트 해도 되는데, 일단은. 그 전사는 팔십 대 꼭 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검 많이 안 바꾸시고 가시는 걸 많이 추천드려요. 팔십 대 한 번에 모아서 처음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십사 창 오시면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일단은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초벌만 한 번씩 해보고요. 아, 마지막인데. 와, 아, 붙었습니다. 오, 와, 대박. 어, 십 호 초벌 됐어요. 아, 와, 십 호 진짜 오랜만에 붙네요. 아, 이거 이대로 파시는 거 추천드리는데. 네. 이거 이대로 파시는 게. 어, 십 호 첫 장 일단 초벌 됐습니다. 아, 일단은 시작부터 공이 구십이거든요. 이 여섯 장이 만약에 다 박히면은 공 백사짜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, 아, 네, 그러면은 강화해드릴까요? 아, 네, 십 호 초벌 붙네요. 아, 아니요, 아니요. 이게 정말 스트레이트는 안 붙습니다. 네, 천천히 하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저, 저라면 참았을 것 같아요. 네, 저라면 참았을 것 같은데. 이거 어떻게든 꼭 성공시켜 드릴게요. 이게 십 호 초벌 돼 있는 거라서, 아, 정말 신중하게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한번, 네, 착용 해제 한번 했다가, 네. 아, 아, 그러면은 원하셔서 한번 가겠습니다. 그럼 스트레이트로. 잠깐 옆에 맵에 나가 있으시면은 그 옆에 있으면 보여요. 네. 어, 스트레이트를 원하셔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서 천천히 바르는 게 요새 잘 되는 것 같긴 한데요. 그러니까요. 아, 이거, 아, 네, 대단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루틴대로 좀 해드리고요. 아, 다 세 장 남았습니다. 그 너무 이게 왠지 그냥 따다다닥 이렇게 바르면 진짜 안 뜨는 것 같아요. 뭔가 약간 렉 걸려서 <laughs> 강화가 씹히는 건지 따다닥은 잘 안, 안 됩니다. 일단은 다 발랐고요. 일단 가서 뭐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. 네. 가서 한번 휘둘러 보면은 딱 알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까는 구십칠짜리가 오천사백 떴거든요. 네. 아, 근데 백사 나오면 진짜 대박이긴 합니다. 요, 여기. 아, 근데 요 친구들이 몬스터가 좀 데미지가 약하긴 한데 만약에 잘 떴으면 데미지가 지금 제 처음 것만큼 나올 거거든요. 근데 아마 사 장만 발려도 거의 공이. 어? 잠깐만, 오천육백? 오천칠백? 오천칠백까지 나오는데요?
아, 육천이 나오는데요? 잠깐만, 육천? 아, 지금 맥댐 육천까지 봤거든요? 오천팔백. 이 친구가 방어력이 낮나? 어, 이거 최소, 최소 백인 것 같은데요, 최소? 아, 방어력이 좀 낮죠? 네. 아, 공 백짜리예요. 와, 그래도 네 개는 발렸습니다. 예, 공 백이에요. 힘 칠에 공 백짜리로. 와, 백구육일이면 그래도, 예, 꽤 지금 비쌀 텐데. 와, 아, 일단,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공 백짜리 떠가지고. 아, 그래서 저게 스트레이트로 바르면 안 됩니다. 근데 저처럼.